재봉 패턴 만들기를 해보겠습니다. 그 매뉴얼은 이백육십육 페이지고요. 지난 시간에 했던 모티프 그 우리가 패턴을 적용한 걸 해봤는데요. 오늘은 직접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로그램 속의 프로그램이라고 해야 되나요? 아무튼 좀 재밌는 기능입니다. 그 모티프 재봉 패턴 만들기 위해서는요, 그 PEDESIGN이 설치된 폴더에 가셔가지고 그 Tools라는 게 있습니다. 여기 밑에 보시면은 맨 아래에 Programmable Stitch Creator라는 게 있습니다. 요거를 실행시켜 주시면 됩니다. 요거를 실행시켜 주시면 이렇게 창이 뜨는데요. 어, 이 Programmable Stitch Creator로 할 수 있는 작업은요, 다음에 또 배우게 될 필 패턴 만드는 방법과 스탬프 패턴 만드는 걸 할 수 있고, 여기 있는 또 모티프 패턴 만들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제 모티프 패턴을 만들기 때문에 New Motif Pattern 요걸 클릭해 주십시오. 그리고 이제 화면에 이제 보이면은 이렇게 이 preview 화면이 오른쪽에 보이고요. 이 preview 화면은 이 View 탭에 있는데요. 그건 좀 이따 설명하고요. 일단 홈 탭에는 selector 선택하는 것과 selector, 그리고 select point 이 두 가지만 있습니다. 그리고 뭐 flip, 그 다음에 이제 거울 mirror, 거울처럼 대칭하는 거죠. 그 다음에 horizontal과 flip, vertical 요 메뉴만 확정되어 있고 나머지는 다 쓸 수 없도록 되어 있고요. View 탭 보시면은 이렇게 이제 preview window라고 되어 있잖아요. 미리 보기 window입니다. 체크를 해제하면은 안 보이고요. 뭐 보이게 해놓는 게 좋겠죠. 어떻게 적용되는지 볼 수 있으니까요. Status bar가 있습니다. 누르면 없어지고요. 누르면 보이고요. 그리고 이제 화면 오른쪽 아래에 보시면은 요 부분입니다. 여기 현재 우리가 모티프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걸 반드시 확인하시고 작업을 하셔야지만이 모티프 패턴을 저장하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grid를 보시면은요, grid 격자죠. 지금 현재 medium인데요. 요 정도 크기가 medium이고요. 더 작게 하고 싶으시면 narrow 하면 더 세밀한 작업을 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또 wide 하면은 듬성듬성 작업이 가능하고, none 하면은 아무것도 안 보입니다. 그리고 이제 작업은 항상 select point 요 상태에서 이제 작업을 하는데요. 그 기본적으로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화면에 보시면 이렇게 파란색 점이 있는데요. 요거는 이제 시작점이라고 부르고요. 빨간색은 끝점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 시작점, 끝점을 우리가 한번 잠깐 옮겨 보겠습니다. selector를 누르고 위로 올리면요, 이렇게 연두색 화살표 방향이 있습니다. 이게 어떤 의미를 갖냐면요, 어떤 의미를 갖냐면은 그 P 디자인에서 우리가 이제 패턴을 하나 그리고, 그리고 이제 모티프 스티치가 된 상태에서 그 모티프를 우리가 열게 되면은 수많은 이제 양식들이 쭉 있는데 문양들이, 문양들이 쫙, 모티프가 이제 문양이란 뜻입니다. 문양들이 있는데요. 이것들을 가만히 보면은 이렇게 파란색 점이 보이고 끝에는 빨간색 점이 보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래서 이제 파란색 점은 시작점, 빨간색은 끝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시작점, 끝점이란 결국은요, 이 패턴이 다음 거로 넘어갈 때 이제 빨간색은 이제 끝점이 되고 그 다음에 또 시작점이 이어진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요 부분에서요. 파란색과 빨간색에서. 그 다음에 이제 이 화살표, 연두색 화살표는 이제 진행 방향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이제 돌아가서 그 우리 이제 이 일단은 narrow로 해놓고 우선 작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 모티프 재봉을 할 때는요, 몇 가지만 아시면 됩니다. 어떤 지금 분홍색 선이 이제 이렇게 딱 보이는데요. 이 분홍색 선에다가 뭔가를 우리가 그리고 싶다 하면은요, 이 점과 점 사이에는 우리가 점을 찍을 수 있습니다. 보십시오. 짠, 짠. 이제 이전에 찍은 점은 이제 하얀색이 되고 지금, 지금 점은 이제, 이제 검은색이 되겠죠. 이전에 찍은 점을 선택하면 다시 검은색이 되고요. 또 점과 점 사이에 점을 찍는다. 요 개념을 아시면 됩니다. 뭔가 선을 그리거나 어떤, 어, 모양을 만들거나 할 때는 항상 점점 찍고 그 사이에 점을 찍고서 얘를 쭉 올리면 이렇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항상 이 분홍색 선은 점점을 찍을 수 있다. 그거를 아시면 됩니다. 점 찍고 점 찍고요. 그 사이에 점 찍고 또 뭔가를 쭉 당길 수가 있고요. 마찬가지입니다. 점 찍고 점 찍고. 근데 지금 잠깐 보셨는지 모르겠지만은 그 점을 찍을 때 이렇게 격자 그리드를 보이게 한 상태를 하게 되면요, 가장 가까운 그 격자로 이제 자동으로 이동됩니다. 다시 좀 미디움으로 해보겠습니다. 제가 지금 요, 요 부분에 이제 클릭을 하게 되면은 보십시오. 요 부분에서 안 되고 가장 가까운 격자로 이동이 됩니다. 이런 게 좀 귀찮다 하시는 분들은 none으로 하시면은 그런 거 구애 안 받고 어디든 이렇게 점을 찍을 수가 있다라는 점을 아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점을 또 그 삭제도 할 수 있는데요. 선택을 하고 delete 키를 누르면 이렇게 삭제가 됩니다. 또 점을 선택한 상태에서 방향키 화살표 있는 거 있잖아요. 그걸 이용하면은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동이 됩니다. 쭉 이런 식으로 이동이 됩니다.
근데 저는 narrow로 해놓고 하겠습니다. 이제 이동이 되면은 이 격자 그리드를 놓고 하게 되면 격자 한 칸씩 이렇게 이동이 가능하고요. 또 여기서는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에서 이렇게 그 점들을 클릭해 주면요, 다중 여러 가지 점들을 선택해 줄 수 있고, 얘네들을 한꺼번에 이렇게 이동이나 이런 것들이 가능하다, 아니면 삭제도 이렇게 가능하다라는 것을 알고 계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점도 이동이 가능하기 때문에요. 가령 이거를 뭐 선을 하나 만들겠다 싶으면은 무조건 당기면 됩니다. 뿅. 이거 지울까요? 지우고, 뭐 지우고, 지우고, 지우고 하면 요것만 남죠? 어, 이동하면 이렇게 선이 하나 만들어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럼 다시 한번 볼게요. 지우겠습니다. 근데 이제 이 격자는 이 한 곳에 모일 때는 계속 중첩돼서 쌓입니다. 제가 한번 이걸 지워 보겠습니다. 선택하고 delete, 선택하고 delete, 이렇게 중첩돼서 쌓이기 때문에 지울 때는 여러 번 눌러서 해야 됩니다. 그 위에다가 이제 선을 간단하게 그리려면 지금처럼 점, 점, 점 사이에 점, 그리고 당긴다. 그리고 점을 이동한다. 하면 이렇게 이제 선이 되겠죠. 그다음에 이제 이 위에다가 뭔가를 제가 만들겠다. 뭐, 뭐 네모든 뭐든 꽃 모양이든 하트를 만들겠다 싶으면 점, 점, 점 사이에 찍고 그다음에 당기십시오, 일단. 그리고 얘네, 얘네들을 하트 모양으로 또는 뭐 요렇게 여러 가지 다른 모양으로 만드시면 됩니다. 어, 만드신 다음에 뭐 이런 식으로 점, 끝점을 이렇게 모아주시면요, 되겠죠. 그래서 이제 크게 어려운 부분은 없습니다. 그 쭉 결국은 시간 싸움입니다. 하나씩 하나씩 원하는 모양대로 우리가 이렇게 만들어지면요, 뭐 얼추얼추 하트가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교재에 있는 걸 한번 해보겠습니다. 교재는 이백육십육 페이지인데요. 그 오른쪽으로 가는 화살표를 교재에서 만들었거든요. 그럼 한번 해보겠습니다. 다 지우고요. 다 지울 수 있지만 그 시작점, 끝점이 파란색 얘네들은 삭제가 안 됩니다. 당연히 안 되겠죠. 우리 교재에서는 요걸 만드는 걸 제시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쭉 갔다가요. 이렇게 왔다가 이렇게 왔다가 이렇게 쭉 가는 요거를 그리는 겁니다. 근데 여기 선이 또 가운데 하나 이렇게 지나가는 요거를 우리가 지금 한번 같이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쪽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먼저 요 끝점을 안쪽으로 한번 쑥 밀겠습니다. 그리고 점, 점, 점 사이 점, 그리고 당기겠습니다. 이렇게 쭉 당기고요. 얘는 이쪽으로 물고요. 얘는 이쪽으로 물겠습니다. 그리고 점, 컨트롤 Z 뒤로 가세요. 점, 점, 점 찍고요. 여기서 얘를 쭉 이쪽으로 한번 당기겠습니다. 그리고 이 점을 이동시키겠습니다. 이쪽으로. 그리고 이 점을 이쪽으로 이동시키고 점 찍고 이동하면은 완성이 됩니다. 어, 프리뷰에 보면 이렇게 뭐 제가 뭐 원했던 대로 이렇게 나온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점점 사이에 점을 찍고 이동하고 지우고 삭제하고 뭐 이런 것들만 몇 번 하시다 보면은 뭐 능숙하게 잘 하실 수 있습니다. 어, 기왕 하는 김에요, 몇 가지 더 해보죠. 그 일 번 모양을 한번 해볼까요? 일 번 여기 모티프 일 되어 있는 거 있잖아요. 요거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점, 점, 점 사이 점 땡기고, 그 다음에 지금 뭐 정밀하게 이걸 뭐 만들거나 그러진 않겠습니다. 하는 방법만 우리가 안, 알면 되기 때문에요. 그리고 얘를 중심으로 옮겨 놓고요. 그리고 여기도 점 찍고 좀 당겨주고, 이렇게 하면 잎 하나 됐죠. 이쪽도 오른쪽 마찬가지입니다. 점, 점, 점 사이 점 당기고, 어, 재밌네요. 어, 점, 점, 점 사이에 점 당기고, 이쪽도 마찬가지 점, 점 찍고요. 이렇게 좀 원하는 모양으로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아래쪽도 마찬가지입니다. 점, 점, 점 사이 찍고 당기고, 그리고 이쪽도 이렇게 이동을 하고요. 점 몇 개 찍어주고요. 당겨주고 원하는, 원하는 크기대로 이렇게 벌려주시면 됩니다. 필요 없는 거는 뭐 이렇게 삭제하시면 되고요. 마찬가지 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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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사이 점 당기고, 이쪽도 이렇게 해주시고 이동을 하고, 이쪽도 점, 점, 점 찍고 밑에 거 이동하고 얘네들을 이렇게 당겨 주겠습니다. 그 점을 좀 많이 찍을수록 우리가 뭐 다양한 것들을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select 메뉴에 가면요, 뭐가 있냐면 이렇게 좌우 대칭하는 게 있습니다. 이런 거 누르면은 좌우 대칭, 상하 대칭, 상하 대칭, 좌우 대칭이 되니까요. 여기서도 뭐 다양한 효과가 본 걸 보, 보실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select 메뉴에 또 어떤 특징이 있냐면요, 이 크기를 좀 내가 좀 늘리고 싶다 하면은 검은색 점을 늘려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좀 이동을 하고 싶다면은, 음, 지금은 이제 화면이 꽉 찼기 때문에 이동이 안 되는데요. 작게 해놓고 이동을 하고 싶으면 마우스로 이렇게 드래그 하셔도 되고, 아니면 키보드로 이런 식으로 눌러 주셔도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음, 다른 걸 하나 또 불러오겠습니다. New 모티프 파일 일 번을 했으니까요. 어, 요거 해볼까요? 십일 번 한번 해보겠습니다. 십일 번 나뭇잎입니다. 나뭇잎 십일 번 모양. 십일 번 같은 경우에는 시작점이 이제 좀 아래쪽에 있습니다. 그럼 아래쪽으로 파란색 시작점을 당겨주고요. 그 다음에 끝점은 이렇게 돼요. 그러니까 아래점하고 이 시작점은 같은 수평 위치에 있습니다. 이걸 다른 쪽으로 그 시작점과 끝점을 우리가 위치를 상하 위치를 바꿀 수가 없다. 그 정도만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나뭇잎을 만드는 거니까 뭐 점, 점, 점 사이 찍고 당기고 당겨주시면 됩니다. 쭉 나뭇잎 모양이니까요. 어, 여기도 뭐 이렇게 쭉 당겨주고요. 여기도 이런 식으로 찍고 여기 당겨주고요. 여기도 찍고 이렇게 당겨주고, 여기도 찍고 이렇게 당겨주고, 뭐 이렇게 하나를 했고요. 요 사이 이제 또 만들어야 되잖아요. 뭐 점, 점, 점 당기고요. 쭉 이쪽에 묻히도록 하겠습니다. 얘네들은 이어버리면 되겠죠? 예. 그리고 얘네들을 또, 아이고, 잘못했습니다. 어, 여기 격자 있는데, 아, 격자 있는데 정확히 안 되네요. 뭐 이렇게 이왕된 거 뭐 이렇게 하나 더 만들고요. 그 다음에 점 사이, 점 사이 찍고요. 점 사이 찍어서 얘네들 얼추설추 비슷하게만 만들어 보겠습니다. 여기 마찬가지. 에, 여기가 이제 여기로 가야겠네요. 이쪽으로 이동시키고, 요거는 여기로 이동시켜야겠죠. 그리고 여기도 점 사이를 이렇게 찍어서 이런 식으로 얼추설추 나뭇잎 비슷하게 만들었습니다. 이걸 또 정교하게 하시려면은 뭐 일일이 좀 점을 좀 많이 찍든지 아니면 view에서 none으로 해놓고요. 이걸 하나씩 더 뭐 정교하게 이렇게 컨트롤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정교하게 각진 부분들이 안 생기도록요. 요것들을 이렇게 일일이 좀 수작업을 힘겹지만 이렇게 해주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다른 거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몇 번 해볼까요? 이런 거, 요 사십팔 번 아까 우리 해봤고요. 어, 요거 해볼까요? 오십사 번. 오십사 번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다시 New 모티프 패턴 열겠습니다.
선이 오른쪽 위에서 하나 나왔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보시면 시작점에서 쭉 돌아가서 선만 이렇게 이동된 거네요. 어, 일단 이건 격자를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좀 크게 보이도록 하고요. 점, 점, 점 사이 땡기고요. 뭐 일로, 일로 몰아버리죠. 뭐 이쪽으로 쭉 어, 이렇게 몰아버리면 하나 생겼고요. 뭐 아래, 아래까지 좀 땡기고요. 그 다음에 점, 점, 점 사이 땡기고요. 쭉 이쪽으로 당기겠습니다. 얘는 이렇게 내려주면 되겠죠. 그리고 점, 점, 점 사이 땡기고요. 위까지 쭉 당기고요. 지금 뭐 정확하게 지금 제가 하려고 하는 건 아닙니다. 하는 방법만 이렇게 쭉 같이 보시면 됩니다. 점과 점 사이에 점 찍고 땡기고요. 위쪽으로 맞춰주면 되겠죠. 맞춰주고요. 점, 점, 점 사이에 땡기고요. 점 또 이동해 주고요. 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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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사이 땡기고요. 이쪽으로 이동시켜 주고요. 얘는 아래쪽으로 당겨 주고요. 점, 점, 점 사이 땡기고요. 오른쪽으로 이동시키고요. 아, 이쪽이네요. 이쪽. 이쪽으로 이동시켜 주고, 그 다음에 점 사이 바로 이제 당기면 되겠네요. 이렇게 당기고요. 얘는 아래, 얘는 어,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같은 경우에는 점이 이제 하나 없으니까 뭐 그렇게 된 겁니다. 이렇게 돼서 당기고 이 점을 아래로 하고요. 얘를 좀 하나 좀 넓히고 점, 점, 점 사이 당기고요. 이렇게 내리고요. 점, 점, 점 사이에 쭉 당기고요. 여기까지 당기겠습니다. 점, 점, 점 사이에 당기고요. 요 끝 부분을 맞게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하니까 뭐 얼추설추 좀 비슷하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항상 이 분홍색 점에서는 점, 점, 점 사이 만들고 땡기고 그거에 대해서 점들을 이동하면은 어떤 모양이든 우리가 만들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중요한 게 이제 저장하는 건데요. 이제 요거를 그 메뉴 버튼 누르시면요, Save As 있습니다. Save As 누르면 여기 이제 주, 이 주의하실 게요. 밀리미터와 인치가 있습니다. 우리는 뭐 밀리미터죠. 밀리미터 하시고 디폴트 사이즈는 뭐 오 밀리미터입니다. 오 밀리미터라고 놓고서 여기다가 이름을 입력하시면 되겠죠. 그 뭐 지금 untitled로 그냥 해볼까요? 그리고 저장했습니다. 그리고 다시 PEDESIGN에 와서요. 다시 이제 면색은 없도록 하고요. 다시 모티프를 눌러보겠습니다.
쭉 보면 어, 금방 이제 제가 이제 만들었던 게 이제 아마 이름 정렬하는 것 같습니다. 이름으로 M부터 해서요, 공공일부터 해서 untitled니까 U니까 맨 아래쪽에 있는 것 같습니다. 오케이 누르면 어, 제가 만든 저만의 이제 모티프가 이렇게 완성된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 상당히 재밌던, 재밌는 기능 같습니다. 우리가 뭐 이런 것들 뭐 프로그램 속에 어떤 또 다른 프로그램이라서요, 상당히 좀 저는 재밌었는데, 이런 식으로 뭔가를 직접 자기가 만든다는 거, 그게 이제 이 자수 프로그램의 매력이 아닌가 싶습니다. 물론 여기도 다양한 것들이 있지만요, 이 다양한 것들을 뭐 일일이 다 뭐 있는지 적용해보고 쓰기, 쓰, 뭐 쓰는 것도 중요하지만, 뭐 직접 이런 거 같은 거는 여러 번 익히셔가지고 본인이 만든 모양을 자신의 자수에 집어넣으면 더욱더 좀 만족감도 크지 않나라는 생각도 듭니다. 오늘은 모티프에서 모티프를 직접 만드는 방법과 저장하고 다시 불러와 가지고 적용하는 것까지 해봤습니다.